unit 십일 글의 순서 배열입니다. 자, 그래서 Confucius라는 표현 하나 기억하시고, 자, 이때 Confucius의 뜻이 뭐야? 네, 공자란 뜻이. 공자 알죠? 유, 뭐 맹자, 공자, 그 공자입니다. 자, 보시죠. Confucius. 그래서 뭐야? 공자의 moral philosophy. 이때 moral이라는 뜻이 뭐야? 네, 도덕의, philosophy는 철학, 그지? 그래서 도덕 철학이, 자, extends 뭐 합니까? 자, extend 합니다. extend의 뜻이 뭐야? 확장하다. 어디 안으로 확장했어? Into the field. 이때 field는 들판이 아니라 뭐야? 분야, 영역이란 뜻이지? 어떤 영역이야? 법과 punishment에. 그랬죠? 이때 punishment는 뭐죠? 네, 처벌이란 뜻이 되겠지? 법과 처벌의 영역으로 확장이 됩니다. 자, previously, 이전에 the legal system. 이때 legal system은 뭐야? 법률 제도. 이때 legal이 합법적인 법률의 이런 뜻이 되겠지? 이런 것이 was based on, be based on 뜻이 뭐야? 뭐뭇에 근거를 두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래서 이 종교에 기반을 두었다. 자, religion 뜻이 뭐야? 종교. 자, but 하지만 he, 그는 그는 누구예요? 공자가 되겠죠. 자, proposed 뭐 했어요? 제안을 했어. A system, 하나의 시스템을. 자, 여기서는 앞에서 be based on 했던 데서 be 빼고 뭐만 썼어? based on 했지? 자, 뭐뭇에 기반을 둔 시스템. 그래서 이런 based를 우리가 뭐라 했어요? 피피. 그래서 해서 어떻게? 뭐뭐 된 하면 되겠죠? 자, 뭐에 기반을 둘? fairness. 이때 fairness의 뜻이 뭐야? 공정함 이란 뜻이지. 공정성. 자, 그 다음에 컴마 찍고 ing. 자, 뭐야? 분사 구문 그랬지? 자, doing the same thing. 똑같은 것을 하죠? 어디? For someone. 누군가에게. 자, 이때는 어, 이 doing을 분사 구문으로 보지 마시고요. fairness에 대한 동격으로 봅시다. 자, 공정성이라는 게 뭐냐면 똑같은 걸 하는 거야. For someone. 누군가에게. 자, 어떤 사람이지? That 그랬어. 이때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 자, 뭐야는 they have done for you. 너에게 그들이 했었던 그러한 어 미안해요. 이때 that은 앞에 있는 someone이 아니라 이렇게 똑같은 것. The thing, the same thing이 선행사가 됩니다. 자, 그들이 너에게 했었던 것을 누군가에게 그렇게 똑같이 하는 것, 그런 걸 뭐라고 한다고? Fairness, 공정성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은 이 fairness라는 단어가 여기에서 정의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공자는 뭐에? 공정성에 기반을 두었다. 됐어요? 그 다음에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이때 that is는 연결사. 그래서 뜻이 뭐야? 즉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if 만약 당신이 are treated, be 피피 그랬네? 소야? be 피피 뭐라고? 그렇지. 항상 저렇게 정신을 놓고 있으면 틀리죠? 뭐뭐 되다 수동태. 자, 뭐했어? 네가 어떻게 돼요? 다루어진다. 뭘로? With respect. 존중으로 다루어지면, 대해지면 you will act. 너, 당신은 뭐 할 거야? 행동을 할 건데 뭘 가지고? 존중을 가지고, 존경심을 가지고 행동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also. 자, 우리 also 나오면 항상 뭘 생각하라고 했어요? 순서와 삽입. 이 문제가 무슨 문제야? 순서 문제잖아. 그지? 그래서 이런 연결사들은 항상 순서 문제에 삽입 문제 만들어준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한 Confucius가 felt, 느꼈어. That 동사 뒤에 that이니까 접속사. 그러면 접, 주동, 가장 좋은 방법 뭐는 to deal with crime. 그랬죠? 범죄를 deal with 하는. 그래서 이때 to deal은 to 부정사 무슨 용법? 형용사적인 용법이지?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요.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뭐뭐 할, 뭐뭐 하는. 그래서 범죄를 다루는. 그래서 deal with라는 단어 정리하세요. Deal with, cope with, treat, handle, address. 그래서 이때 address의 뜻이 뭐라고 했어? 네, 주소, 연설 이란 뜻인데, 그래서 다 합쳐서 뭐라고? 다루다 또는 뭐 처리하다, 대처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래서 범죄를 다룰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 하는 거다? lay 하는 것이다. 방법은 어디 있어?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질문. 이거 lay 엄청 중요하지. 자, 이때 lay는 lie어 lay어? 어? 이때는 lie지. Lie는 무슨 동사? 자동사. 변형 어떻게 돼? Lay, lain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lay는 무슨 동사? 타동사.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Laid, laid. 수호 이거 기억나? 너 어저께 했는데 기억 안 난다고? 그래, 알겠어. 자, 그래서 이때는 뭐야? 눕다, 놓여 있다. 그래서 있다라는 뜻이고, 얘는 뭐라고 했어? 눕히다 또는 두다, 놓다 이런 표현이 된다 그랬지? 그래서 결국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정리할 건 이거예요.
여기다 시험에 laid라는 동사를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자동사라고요. 알겠어요? 있다. 어디에 있어? In establishing a sense of shame for bad behavior. 나쁜 행동에 대한 shame. Shame 뜻이 뭐야? 수치심. 그래서 이때 sense까지 합쳐서 그냥 수치심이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쁜 행동에 대한 수치심을 establishing, 뭐 하는 거야? 확립하는 것에 있었다 라는, 라고 느꼈습니다. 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 creating laws and punishments, 법과 처벌이라는 걸 만들어낸다라기보다는. 그래서 rather than 뜻이 뭐야? 뭐뭐라기 보다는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 이거 아, 다시 이야기하지만 이때 이 if <coughs> 여기에 나온 이 lay 요거 잘 정리하셔서 lie다. 알았죠? 얘 아니다. 얘다. 어. 다시 봅시다. 자, if 만약 접속사 people 사람들이 are guided 수호야 be 피피 수동태 언제 정리할 거요? 자, guide의 뜻은 안내하다, 인도하다인데 이때는 수동이니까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인도되면 뭐에 의해서? by laws 법에 의해서. and 그리고는 이때 controlled는 병렬이죠? 앞에 있는 뭐랑? guided랑. 그럼 얘도 뭐야? 피피겠지? 통제되면 by punishment 뭐에 의해서? 처벌에 의해서. They 그들은 do not learn 배우지 못하는데 뭐를? A real sense of right and wrong 그랬죠? 자, 이때 right and wrong은 옳고 그름의 진정한 의미. 그래서 이때 sense의 뜻을 해석 뭐라고 했어? 의미라고 했지. 그래서 우리가 sense는 뭘로 생각해 항상? 감각 이렇게 외웠잖아. 얘는 두 가지 뜻이야. 감각과 뭐라고 했어? 생각이라고 했지. 그래서 이때 의미라는 의미로 어, 뜻으로 파생이 되었다. 자, on the other hand 이런 거 뭐라고 했어? 연결사 반면에 이런 뜻이 되겠지? 그럼 이런 연결사 나오면 뭐라고 했어요? 순서와 삽입 문제 된다고요. 자, 반면에 if 만약 사람들이 말고 are guided 다시 수호야 be 피피 뭐라고? 네, 수동태 뭐뭐 되면 인도되면 뭐에서? example에 의해서. 자, 이거 example이라는 단어 여러분 꼭 외워야 됩니다. 여기서 example이 뭐라고? 모범이야. 얘가 아니라 뭐라고? 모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법과 처벌이 아니라 뭘 보이자? 모범을 보이자라고 했어. 누가? 공자가. 그 다음에 and 그리고는 또 병렬이죠? 똑같잖아.
자, 누구에서? 존중, 존경에 의해서 통제가 되어지면 그들이 느낄 거야. 뭘 느껴? guilty, 죄책감을 느낄 겁니다. 그래서 질문 하나 할까요? 자, 이 guilty는 형용사야, 명사야?
영절
아이고.
라고 할 거.
그래서 뒤에 y를 붙여서 뭘 만들었어?
음.
형용사가 돼요. 알았죠? 그래서 죄책감을 느낍니다. And for wrong action. 뭐에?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And 그리고는 learn 병렬이죠? 뭐랑 병렬이야? feel과 이렇게 병렬이겠지? 자, 배우는데 become truly good. 정말로 좋게 되어지는 것을 배웁니다. 그래서 이때 good의 뜻은 선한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내 해석상 하게 했다고 해서 이거 부사 아니야. 알겠어? good 형용사이고 선한 게 되는 것을 배웁니다. 라고 정리하시고. 자, 그래서 결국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정리할 건 이거야. 뭘 정리하라고? 요거. 모범. 오케이? 그 다음에 존경. 이 두 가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됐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